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8장 9절부터 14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을 멸시하는 몇몇 사람에게 예수께서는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이고 다른 한 사람은 세리였다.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더구나 이 세리와는 같지 않습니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내 모든 소득의 11조를 바칩니다. 그런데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우러러볼 엄두도 못 내고 가슴을 치며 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서 자기 집으로 내려간 사람은 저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이 세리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서양의 오래된 건물, 큰 건물들 보면 커다란 굴뚝이 있어요. 그 나무들 떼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굴뚝을 이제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청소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두면 이제 끄름이나 재나 이런 게 굴뚝을 채워서 이제 연기가 빠져나가지 못하니까 주기적으로 굴뚝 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 굴뚝이 크기 때문에 굴뚝 속으로 굴뚝 청소부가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서 재도 다 퍼내고 끄름도 다 닦아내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가 있어요. 두 사람의 굴뚝 청소부가 굴뚝 청소를 이제 하고서 나왔는데, 한 사람은 얼굴에 숯검댕이가 묻었고 다른 한 사람은 깨끗했어요. 그렇다면 두 사람 가운데 누가 세수를 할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정답은 얼굴이 깨끗한 사람이 먼저 세수를 한다 였어요. 그러니까 서로 자기 얼굴은 못 보잖아요. 상대방의 얼굴, 같이 청소했던 다른 사람의 얼굴을 보고 아, 저 사람은 얼굴이 깨끗하니까 나도 깨끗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얼굴에 묻은 사람은 안 씻는다는 거예요. 근데 얼굴이 깨끗한 사람은 다른 사람 얼굴 보니까 얼굴이 시꺼멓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도 저렇겠지 라고 생각하고 먼저 세수를 한다. 이게 정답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상대방의 모습에 비추어서 자기를 이제 살폈기 때문에 상대방의 모습이 곧 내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상대방의 모습만 보고 자기 모습을 확인하지 않는 오류를 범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가 잘못되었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둘이 똑같이 굴뚝에 들어가서 청소를 했는데 한 사람만 더럽고 한 사람은 깨끗할 수가 없다는 거죠. 둘 다 얼굴이 얼룩덜룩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문제 자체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의 핵심이 바로 이거예요. 오늘 말씀은 독자를 명확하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을 멸시하는 몇몇 사람에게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요. 그러면 오늘 말씀은 그 몇몇 사람들만 들으면 되는 것일까요? 그러면 이 말씀이 성경에 들어오지 않았겠죠. 그 사람들 지금 뭐 다 세상 떠나고 없는데 있지도 않은 사람한테 하신 말씀을 성경에 기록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 말씀이 성경에 포함된 이유는 이게 우리 모두에게 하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겨냥해서 말씀하시는 사람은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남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둘은 서로 별개가 아니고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자기의라고 합니다. 스스로 의롭기 때문에 자기가 의의 기준이다. 의가 곧 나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판단의 기준이 자기 자신이에요. 내 생각, 내 결정, 내 판단이 의롭다. 여기에 비추어서 옳고 그름을 평가한다. 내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은 의롭지 못한 것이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멸시하고 비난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교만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면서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사람을 성경에서는 교만한 사람이라고 평가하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그 교만한 사람들에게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이고 다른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파 사람은 종교 지도자예요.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다른 사람도 자기처럼 율법을 지키도록 감시하고 강요하는 그런 일을 했어요. 바리새파 사람들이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감시하고 율법을 지키라고 강요했던 이유는 그들의 독특한 교리 때문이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단 하루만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면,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단 하루만이라도 율법을 어기지 않고 잘 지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라고 믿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만 지키는 걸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아무리 열심히 지켜도 다른 사람이 율법을 안 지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지 않을 거니까 이 사람들은 단 하루만이라도 모든 사람이 다 율법을 지키도록 계속 사람들한테 율법 지키라고 얘기하고 율법을 어기나 감시하고 율법을 지키도록 강요를 했던 것이죠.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이나 예수님의 제자들을 그렇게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율법을 어기는가 보자 그러고 율법을 어기면 계속 시비 걸고 그랬던 것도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랬어요. 바리새파 사람에 비해서 세리는 유대 사회에서 죄인의 대명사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 바치는 일을 했기 때문에 이방 나라에 봉사하는 로마의 하수인으로 여겼고, 또 로마에 바쳐야 하는 세금 말고도 자기들의 주머니를 채우기 위해서 가혹하게 세금을 걷어들였기 때문에 도둑이요 강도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니까 세리는 종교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민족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죄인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성전에 올라갑니다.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혼잣말로 기도합니다. 서서 기도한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고개 빳빳하게 들고 당당하게 기도한다, 그런 의미예요. 겸손하지 않은 거죠. 제가 어렸을 때는 이제 교회가 의자를 사용하지 않고 대대 이제 마룻바닥, 저희 교회는 이제 다다미방이었는데 그런 바닥에서 앉아서 이제 예배를 드렸어요. 그때 이제 기도하는 자세는 무릎 꿇고 눈 감고 손 모으고 였습니다. 기도할 때 무릎 꿇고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하도록 배웠어요. 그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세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제 지금 바리새파 사람의 이 모습, 서서 기도한다고 하는 이 모습은 전혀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않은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게 많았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잘났습니다. 나는 이렇게 훌륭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더구나 이 세리와는 같지 않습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내 모든 소득의 11조를 바칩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이 겨냥하여 말씀하시는 이 비유를 어떤 사람을 겨냥해서 말씀하셨다고 했잖아요. 예수님이 겨냥하여 말씀하시는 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을 멸시하는 사람 말입니다. 이 사람은 자기가 얼마나 의로운지, 종교적으로 얼마나 거룩한지를 하나님 앞에서 강조하면서 동시에 남을 멸시합니다. 자기가 하지 않는 일을 하는 사람들과 자기를 비교하면서 자기 옆에서 기도하는 세리와 자기를 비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세리를 멸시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지금 하고 있는 이 기도의 내용이 잘못된 건 아니에요. 남의 것을 빼앗지 않고, 불의를 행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금식하고, 십일조를 바치고, 이건 잘한 일이죠. 이건 율법에서 하라고 하는 일을 한 것이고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을 안 한 거니까 이건 잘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자기가 한 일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기를 높이고 다른 사람을 멸시한 것이 문제예요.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의를 내세우면서 교만한 자세를 보입니다. 다른 사람과 같지 않다는 것을 자랑하면서 다른 사람을 짓밟아 자기를 높이는 거예요. 아까 굴뚝 청소부 얘기를 했는데요. 이 바리새파 사람, 이 사람은 굴뚝에 들어가서 청소를 하면 두 사람 다 얼굴이 숯검댕이가 묻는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죄인이고 누구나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람은 자기 생각에 자기보다 의롭지 못한 사람과 자기를 비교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다른 사람과 비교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비교해야 한다는 것을 몰랐던 겁니다. 이 바리새파 사람과 세리 두 사람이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하는 자세를 보면 바리새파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세리를 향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리는 바리새파 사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이게 차이라는 겁니다. 둘이 똑같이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서 바리새파 사람은 세리만 보고 내가 세리보다 잘났고 세리보다 거룩하고 세리보다 훌륭하다고 세리만 보고 있어요. 세리가 더러우니까 자기는 당연히 깨끗할 거라고 믿은 겁니다. 세리의 죄만 보고 자기의 죄는 보려고 하지 않았어요. 이게 아까 굴뚝 청소부 얘기와는 반대지만 그러나 굴뚝에 들어갔다 나오면 둘 다 더러워진다는 사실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건 똑같습니다. 이 칼빈주의 교리 가운데 전적 타락이라는 이 항목이 있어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아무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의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어서 그 자기 의를 가지고 자기를 더 낫게 만들든가 자기를 구원하거나 이럴 수 없을 만큼 완전히 타락했다. 전혀 구제의 가능성이 없다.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도 의롭지 않고 모두가 구제불능의 상태라는 겁니다. 칼빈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바로 오늘 비유에 나오는 바리새파 사람 같은 사람들 때문이에요.
특히 그 시대의 로마 카톨릭에서는 사람의 공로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고행을 하고 수련을 하고 여러 가지 자기 자신을 괴롭혀서 자기 죄를 씻어내고 의롭게 될 수 있다. 이게 그 시대의 로마 카톨릭의 교리였어요. 종교개혁자들은 그런 주장에 대해서 단호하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은 전적으로 타락해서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다. 아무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 이게 종교개혁의 내용입니다. 비유에 나오는 바리새파 사람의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의롭다고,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의롭다고 자기를 내세웠다는 거예요. 자기 의에 사로잡혀서 교만하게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을 멸시했다는 겁니다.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는 교만을 신앙인의 가장 큰 죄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교만은 본질적으로 우상숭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비유의 바리새파 사람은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들, 심지어는 하나님보다 높였기 때문에 교만이라는 죄에 빠졌습니다. 그러면서도 자기는 의롭다고 하나님 앞에서 계속 자랑하고 있어요. 이제 두 번째 인물 세리가 등장합니다. 세리는 멀찍이 섰다고 하는데 바리새파 사람에게서 멀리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바리새파 사람에게 비교당하는 게 싫었을 것이고 자기도 바리새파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겠다라는 것이지요. 세리야 그 사람하고 자기를 비교할 생각도 하지 않았겠지만 말이죠. 세리는 바리새파 사람처럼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고개를 들고 서지 못합니다. 그는 하늘을 우러러볼 엄두도 못 내고 가슴을 치면서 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세리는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내세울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기 때문이에요. 세리는 하나님과 다른 사람 앞에서 자기를 낮추고 부끄러워합니다. 그는 진정으로 자기가 죄인이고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가슴을 치며 한탄하면서 자기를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놓습니다. 그는 자기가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자비만이 필요하다고 간구합니다. 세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의 자비에 자신을 맡깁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리가 자기를 비하한다든가 자기 혐오에 빠진 건 아니에요. 세리가 성전에 올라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자기를 용서하시고 자비를 베푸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기대했기 때문이에요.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오히려 죄로부터 해방되는 경험을 할 것이라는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해방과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신의 죄와 무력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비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비유의 마무리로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서 자기 집으로 내려간 사람은 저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이 세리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낮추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이 그를 높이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13장 30절은 보아라, 꼴찌가 첫째가 될 사람이 있고 첫째가 꼴찌가 될 사람이 있다라고 선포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잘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회개에 대한 건데요. 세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회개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똑같은 죄를 반복한다면 그 회개가 진정한 것인가? 그런 회개도 하나님이 받아주실까를 묻지 않을 수 없어요. 그냥 말로만 하는 회개, 눈물로 회개를 대신하는 것으로 충분한가 하는 겁니다. 어쩌면 그래서 누가복음은 그 바로 뒤인 19장에서 세리 삭개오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세리는 비유의 등장인물이지만 삭개오는 실제로 세리였던 사람이에요. 성경은 삭개오를 통해서 회개가 무엇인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묵겠다고 하시자 삭개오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주님 보십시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또 내가 누구에게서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다면 4배로 하여 갚아주겠습니다. 라고 약속합니다. 이게 회개의 열매예요. 회개하면, 진정하게 회개하면 이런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만 하고 끝나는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의 비유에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리새파 사람과 세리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는 이 두 사람이 다 들어있어요. 우리가 때로는 바리새파 사람이고 또 때로는 세리죠. 우리가 뭔가 큰 성취를 이루고 남들이 하지 못하는 일을 했을 때 우리는 바리새파 사람이 됩니다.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싶어하고 인정받고 싶어하고 칭찬받기를 원하게 돼요. 그러면서 마음 한편에 나처럼 하지 못하는 사람을 얕보게 되고 무시하게 되고 그래서 교만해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도 꺾이질 않아요. 하나님, 이거 내가 했어요. 내가 한 겁니다. 내가 이렇게 잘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지 않았어도 내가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조차 교만해지게 돼요. 말은 아유 하나님이 다 하셨어요 라고 하는데 마음속에는 그걸 인정하지 않아요. 이거 내가 한 거지. 내가 한 건데. 나의 공을 하나님께 뺏기기 싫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으면 섭섭하고 화가 나요. 사람에게 보상을 받지 못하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목사님이 교회에서 목회를 잘해서 교회가 크게 성장하고 크게 부흥하고, 그때 목사가 빠지기 쉬운 함정이 이 교만이에요. 이게 내 공로다. 내가 잘해서 이렇게 됐다. 그러면서 그 공로를 다 자기가 차지하려고 해요. 교회에서 주인 행사를 하고, 교회에서 예수님 노릇을 하고, 그리고 교회를 아들한테 물려주죠. 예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자기가 차지하고 예수님이 받으셔야 할 대접을 자기가 받는단 말이죠. C.S. 루이스라는 영국의 기독교 작가가 신앙의 함정 8가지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첫째, 신앙생활을 한다는 이유로 자신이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둘째, 신앙이 깊어질수록 주변 사람들에게 무의식적으로 우월감을 느낀다. 셋째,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항상 타인의 탓으로 돌린다. 넷째, 교만한 사람을 보면 화가 나고 자신은 겸손하다고 여긴다. 다섯째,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쉽게 판단하며 자신이 더 낫다고 생각한다. 여섯째, 부족한 사람을 쉽게 정죄하며 그들을 돌보려 하지 않는다. 일곱째, 외적인 신앙 표현에 집중하며 내면의 깊이를 간과한다. 여덟째, 작은 성취에도 스스로 대단하다고 여기며 교만해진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리새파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지요. 근데 이 얘기를 들으시면서 아, 내가 그런데 그런 생각은 안 드세요? 그런가 하면 때로 우리가 뭘 잘못하고 실패를 하고 실수를 했을 때, 내 잘못으로 교회에 어려움이 생겼을 때 우리는 의기소침하고 낙심하게 되지요. 아이고, 다 내가 잘못해서 그래. 내가 못나서 그래. 내가 이 모양이야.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난 참 쓸모없는 사람이야, 이런 생각에 사로잡히기도 하지요. 세상살이가 내 마음 같지 않을 때, 바보같이 속고 살아서 속상할 때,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자책하고 괴로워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세리인 거죠. 그런데 내가 나 자신을 세리와 같다고 느낄 때 우리는 세리처럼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모양입니다. 내가 이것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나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집으로 돌아간 사람은 바로 세리였습니다. 우리는 바리새파 사람이고 동시에 세리입니다. 우리 안에 두 사람이 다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에 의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면 우리는 살 도리가 없어요. 그러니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춰야 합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혹시 자신이 초라하고 부끄러워도 낙심하고 자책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에 의지해서 다시 힘을 내야 됩니다. 잘못은 누구든지 언제라도 할 수 있어요. 베드로처럼 그렇게 큰 잘못을 범했더라도 주님께로 다시 돌아와서 겸손하게 하나님께 무릎 꿇고 간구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이 베드로가 했던 그 일 때문에 베드로한테 단 한 번이라도 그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너 왜 그랬냐? 네가 그럴 수가 있냐? 한 번이라도 그런 말씀하신 적 없잖아요. 실패도 실수도 사람들이 늘 하는 일이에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로 삽니다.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는 것도 교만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는 어떤 사람을 비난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교만해지기 쉽고 그러면서도 상처받고 낙심하기 쉬운 우리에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산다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아무리 잘났어도 아무리 부족해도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삽니다. 우리가 잘난 것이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힘주셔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 감사하고 하나님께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못났다고 생각하면 더욱 하나님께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람에게 아낌없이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경건하지 못한 사람을 의롭다고 하시는 분을 믿는 사람은 비록 아무 공로가 없어도 그의 믿음이 의롭다고 인정을 받습니다. 잘났건 못났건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로 사는 겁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자주 사람에게 눈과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을 잊고 삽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지금 내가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내가 잘나서 내 힘으로 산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낙심하고 위축되기도 합니다. 주님, 저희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으로 주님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 무릎 꿇고 예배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모든 자녀들에게, 이 땅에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주님의 모든 백성들에게 언제나 언제까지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